제가 녹두전을 할 거건데요. 녹두를 한 시간 동안 불켜놨다가 녹두에다가 찹쌀을 조금 넣었어요. 찹쌀을 넣고 열두 시간 정도 불켰거든요. 그래서 지금 촬영 중에 시끄러울까봐 조금 아까 믹서기로 갈았습니다. 근데 에, 녹두전은 갈을 때 소금만 약간 넣으면 돼요. 소금만 약간 넣어서 가는데, 녹두전은 잘 부치려면 녹두가 곱게 손으로 문질렀을 때 굉장히 좀 약간 고와야 돼. 거칠으면 안 돼요. 곱게 갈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녹두를 갈아 놨습니다. 여기다가. 자, 그리고 제가 녹두를, 어, 녹두전을 할 때는 두 가지를 해요. 김치전을 김치 쫑쫑 썰어 놓고 하고, 여기 지금 제가 고사리, 도라지, 파프리카, 이거, 이거는 사실 모양 내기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꾸미를 얹어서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요거 꾸미를 얹어서 하는 것만 먼저 시작, 시작을 해 볼게요. 그래서 기름을 두르고, 시장에서 파는 거는 큼지막하게 팔잖아요. 저는 작게 할게요. 먹기 좋게. 자, 이제 어느 정도 달궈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떠놓겠습니다. 한 국자씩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작게. 크게 하면은 먹기도 안 좋고, 이렇게 작게 해서 고명은 이렇게 조금씩만 모양 내느냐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조금씩만 얹어주시고, 이렇게 얹어주시고, 그건 이렇게 하나씩만 얹어주세요. 그냥 모양 내느냐고 이거는 얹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얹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지금 굽고 있습니다. 약한 불로 지금 내려놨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굽고, 녹두전도 사실 처음에 불 켰다가 믹서기에 이제 가는 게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이렇게 갈아 놓으면, 꾸미만 해놓으면, 이렇게 고명만 해놓으면 하기는 쉽죠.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반만 잘라도, 한 번만 이렇게 잘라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자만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간, 이게 반죽이 너무 질어도 뒤집기도 나쁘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적당하게 이렇게 보셔가지고 적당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고명을 이렇게 빨갛빨갛게 해놓으니까 모양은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하면 좋습니다. 이쁘고 이왕이면 보기 좋게 먹기도 좋다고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죠. 다음 전은 동태전을 할 건데, 동태전은 보통 다 얼려 있잖아요. 냉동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 녹인 다음에 쟁반에다가 이렇게 펴서, 쟁반에다가 펴서 어, 이거를 얼음 녹을 동안에 여기다가 맛소금하고 후춧가루를 뿌려서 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녹은 다음에 치킨타월에다가 쭉 펴서 물기를 뺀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것도 동태전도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 계란물에다가 이렇게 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붙이면은 아주 색깔도 이쁘고 계란이 씌운 게 이쁘게 보이죠. 그래서 지금도 보다시피 여기에 후춧가루 뿌린 게 보이죠? 생선이기 때문에 후춧가루를 뿌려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생선 비린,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 아까 마냥 센 불로 했다가 중불로 낮춰줍니다. 그래야지 계란물은 특히나 탑니다. 이게 타기 때문에 약한 불로 했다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계란물 풀어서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태전이 밋밋하니까 이렇게 고추 하나씩만 이렇게 얹어 주시면은 그래도 모양이 이쁘겠죠? 이렇게 해서 뒤집어주면 전은 준비만 딱 해놓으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준비하는 과정이 힘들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면 벌써 생선이기 때문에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약한 불로 했다가 꺼주시면은 동태전은 완성입니다. 다음 메뉴는 저희가 깻잎전을 한번 해볼게요. 깻잎전은 이렇게 씻어서 꼭대기를 따는 상태에서 여기다 밀가루를 묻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 그 소 만든 게 붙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까 제가 아, 동그랑땡 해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지금 요거를 예, 여기다 넣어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어서 이렇게 한번 꽉 눌러 주시면은 이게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저거 동그랑땡 속만 해놓으면은 하기는 쉬워요. 동그랑땡 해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예, 여기다 넣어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어서 이렇게 한번 꽉 눌러 주시면은 이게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저거 동그랑땡 속만 해놓으면은 하기는 쉬워요. 그래서 주부님들이 뭐든지 아유 하기가 어려워서 그러는데 하기 쉽게끔 이렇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소를 놓고 이렇게 해서 요 끄트머리가 삐죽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넣어서 한번 쭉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이게 끝입니다. 쉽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깻잎전은. 그러니까는 전 종류는 이 속만 해놓으면은 여기다가 뭐 그야말로 파프리카를 해도 되고, 그야말로 표고버섯을 반 잘라서 반은 잘라서 거기다가 소를 넣고 만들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전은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수도 없이 많아요, 저는. 근데 저는 이제 오늘 하기 쉬운 거, 주부님들이 어려워하지 않고 하기 쉬운 것만 골라서 지금 오늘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깻잎에는 특히 이렇게 밀가루를 발라야지만 이 소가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를 붙여서 한번 꽉 짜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짜주는 게 아니고 눌러주시면은 하기가 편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밀가루를 묻혀서 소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보기 좋게 또 모양 내느냐고 하는데, 그거보다도 그냥 한 입에 쏙 들어가게 그냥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한 입 물고 한 입 남으면 먹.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란을 싸기 때문에 계란이 탈까봐 이것도 처음에는 센 불로 했다가 약불로 줄여주셔야 돼요. 왜? 속에 고기가 있기 때문에, 소에 고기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약불로 해주시면 됩니다. 프라이팬을 달군 다음에는 약불로 약하게 줄여주세요. 그래야지만 겉이 안 타고 좋습니다. 자, 약하게 줄여주고 또 계란물을 묻혀서 어, 이것도 놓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란물을 씌워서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뒤집어 줄게요. 아유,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집니다. 영상을 보시고 제가 음식을 앞으로 잘하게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이번에는 고추전을 해볼 건데요. 고추전은 제가 끓는 물에다가 소금을 약간 넣은 데다가 한번 살짝 데쳤습니다. 왜냐하면은 고추전 쪽에는 날고로도 먹기 때문에 굳이 고추전 쪽에다가 많이 입힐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안에다가 여기 고추전 안에다가 고추에다가 밀가루를 묻혀야 됩니다. 밀가루를 살짝 묻힌 다음에, 그래야지 그 소가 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밀가루를 발라 놓습니다. 자, 발라 놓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소를 넣을 겁니다. 소를 이렇게 납작하게 펴서 이렇게 해서 넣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시면은 소, 저기 밀가루를 넣기 때문에 소가 미끄러지지 않고 그대로 붙어 있죠. 그래서 꼭 밀가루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소가 안 미끄러지게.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그냥 바로 붙이면은 소는 소대로 놀고 겉으로 안에 있는 게 쏙 빠져요. 붙이다 보면은. 그러면 모양도 안 좋고 그렇죠. 그래서 꼭 안에다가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를 넣은 다음에 계란을 계란에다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러면 소가 안 떨어뜨리고 잘 됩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고추는 아까 내가 소금물에다가 살짝 데친 거기 때문에 고추는 날거로도 먹잖아요. 이게 이제 아삭이 고추이기 때문에 맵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소만 익으면 되니까, 여기 안에 있는 소만 익으면 되니까 은은한 불에다가 익혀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봐, 이거 보세요. 이제 이게 은은한 불에다가 요 소 있는 쪽으로만 제가 일부러 놨습니다. 요게 소가 있는 데만 익어, 익어야 되니까. 그래서 소 있는 쪽에만 계속 약한 불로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타면은 한번 이거 익혀준 거기지만 뒤로 한번 접었다가, 그래야지 소 있는 쪽 안쪽도 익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뒤집어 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은은한 불로 지져주면서 그냥 불은 꺼주세요. 그러면 이 열로 해서 가열이 되면서 익혀집니다. 그때까지만 놔뒀다가 꺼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새송이, 새송이 버섯을 가지고 한번 전을 해볼게요. 새송이 버섯을 하기가 쉬워요. 그냥 큰 거, 이왕이면 큰 걸 잘라서 동글동글하게 잘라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됩니다. 계란에 풀어서 묻혀주시면 되고, 이거는 뭐 살짝 살짝만 해도 되니까 예열을 한 다음에 약불로 줄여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계란을 묻혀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진짜 이 새송이 버섯은 하기가 쉬우면서도 먹기도 좋아요. 식감이 좋아서 좀 쫄깃쫄깃하잖아요. 꼭 고기맛 나고. 그래서 물론 이제 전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쫄깃쫄깃하다니까 육전도 있고, 또 여기다가 파프리카 그것도 잘려서 해도 좋고, 또 제가 그래도 가끔가다 하는 게 또 있거든요. 호박, 호박을 채를 썰어 가지고 거기다가 맛살을 넣고 그것도 맛있어요. 해도. 근데 오늘은 이제 제가 아, 힘들어서 이제 다섯 가지만 지금 했는데요. 계란물이 남아서, 계란물이 남아서 호박전을까지 해볼까 싶어요. 자, 이것도 밋밋하니까 모양 내기 위해서 제가 고추를 하나씩 올려줄게요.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드시는 분들은 고추가 있으면은 보기가 첫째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지금 계란물이 남아서 호박전을 몇 개 좀 해볼게요. 호박전은 더 쉽잖아요. 소금 뿌려놨다가 이것도 밀가루 묻혀서 하시면은 그래도 남자분들은 이게 또 막걸리 안주가 최고죠. 호박전이. 그래서 요거 계란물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요거를 하겠습니다. 약하게 해서 하겠습니다. 타니까. 그래서 기름을 둘러주시고, 기름을 둘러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호박도.
자, 이것도 계란물이기 때문에 빨리 뒤집어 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다 끝난 거예요. 호박전도 쉽죠? 그러니까 호박도 썰어놨다가, 아, 오늘은 뭐 할, 해 먹을 거 없을까? 이러다가 전 한번 부쳐 먹을까? 이러다가 호박전이 제일 쉽잖아요. 썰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얼마나 좋아요. 편하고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불을 꺼서 이제 뜸을 들이는 동안에 다 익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늘 전을 다 부쳤습니다. 이게 했다 보니까 여섯 가지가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녹두전이고요. 요게 새송이의 전이고요. 요게 동그랑땡 고기전이고요. 요게 생선전, 요게 깻잎전, 요게 고추전, 요게 호박전입니다. 어, 하다 보니까 여섯 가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준비만 해놓으면 여섯 가지 아니라 열 가지도 빨리 할 수 있는 거니까 주부님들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번 명절에 어쨌든 간에 온 가족이 모여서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어, 여러 가족이 맛있는 음식 해잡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제가 음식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